오늘도 약초를 찾아서 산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산이 참 멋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찾고자 하는 약초 잎도 보입니다. 여기에 가시가 많은 나무들이 보입니다. 작아서 두릅나무 같지만 이 나무는 같은 두릅나무과의 음나무입니다. 오늘의 약초는 이 음나무입니다. 큰 나무는 소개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밑동만 보고 있어야 합니다. 네, 자생지의 나무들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텃밭의 나무하고 영상을 섞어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음나무는 윗부분을 전지를 해줬기 때문에 밑에서도 윗부분이 아주 잘 보입니다. 탄탄한 가지들이 하늘을 향해서 표효하듯 뻗어 있습니다. 이 음나무는 20여 미터까지 자라는 낙엽 교목입니다. 네, 여기 음나무 밑동을 보십시오. 굵기가 이렇습니다. 이 나무가 옛날에 조금 전 그 영상의 산에서 막 싹이 터서 10cm 정도 자란 어린 묘목을 인천의 집에서 화분에 심어 기르다가 여기 시골집 앞들에 옮겨 심은 것입니다. 지금은 밑동 둘레가 50여 cm 정도 되는 큰 나무로 자랐습니다.
이 엄나무는 가시가 억세고 크며 무섭게 생겼다고 해서 엄목, 엄나무로도 부르고 주로 개두릅나무로 불렀습니다. 네, 두릅나무과 식물이고요. 두릅나무과 식물들은 공통적으로 식용과 약용으로 유용한 나무들입니다. 인삼이나 오갈피나무, 독활, 두릅나무, 그리고 남부지방에 자생하는 덩굴식물 송악이 다 같은 두릅나무과 식물들입니다. 모두 사포닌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봄에 어린 수는 고급나물로 이용되고 있고요. 가을 겨울에는 이 가지들을 잘라서 닭이나 오리백숙, 음식에 육수를 내는데 사용하면 풍미가 더해지고 뼈 건강과 기력 증진에 좋습니다. 뿌리는 맛과 약성이 더 좋습니다. 이 음나무에는 사포닌과 이눌린이 풍부하고 페놀 화합물, 천연 인슐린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네, 음나무 뿌리를 캐봤는데요. 이 뿌리가 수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도구가 없어서 캐기가 어렵습니다. 또 향이 좋고 도라지처럼 잘 끊어집니다. 제가 요 음나무 뿌리를 좀 먹어보겠습니다. 가운데 심만 남아있고 옆은 아주 연하게 잘립니다. 이 맛이요, 인삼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사포닌이 들어있어서 향도 비슷합니다. 네, 입안에 인삼을 생으로 먹고 난 후에 그 향이 남아 있습니다. 이 음나무 줄기나 뿌리껍질에는 다당류가 함유되어 있고요. 갈락토스, 글루코스, 글루칸, 펙틴, 리그난, 펙티시드, 쿠마린, 탄닌, 플라보노이드 등과 트리테르핀 사포닌, 카로파낙스 사포닌, 페리칼프 사포닌, 헤데라 사포닌 등 인체에 유용한 다양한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음나무 약효는 주로 뿌리와 나무 껍질, 그리고 굵은 밑동보다는 장가지에 많이 있습니다. 뿌리를 해동수근, 나무 껍질이나 장가지를 해동피라고 합니다. 맛은 쓰고 성질은 평하며 독성은 없습니다. 이 음나무는 동의보감에 뼈에 좋아서 적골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옛날부터 근육과 허리 무릎의 관절, 뼈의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중년 이후에 허리가 약해지고 많이 아프며 무릎 관절이 상하고 골다공증이 와서 전반적으로 신체가 줄어들고 허약해지는데요. 이런 증상을 예방 치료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음나무는 간 건강에 좋은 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의 해독작용을 돕고 음기 부족으로 생기는 간 부종, 만성 간염, 간경화, 간암 등 간질환의 효과가 있습니다. 파괴된 간세포를 회복해주고 음주 흡연으로 지친 간의 회복을 돕습니다. 이 음나무는 탁해진 혈액을 맑게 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혈전을 없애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혈압을 낮추고 동맥경화, 심혈관 질환의 효능이 있습니다. 풍습을 제거해서 중풍과 허리를 잘 쓰지 못하고 마비되는 증상, 관절이 뻣뻣한 증상을 완화해 줍니다. 이 음나무는 또한 인슐린 저항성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당뇨에도 좋습니다. 이뇨작용이 좋고 부종을 가라앉혀 줍니다. 이 음나무에 다량 함유된 사포닌 등 유용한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효과가 커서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이며 피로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온갖 염증에 탁월해서 종양과 암, 신장병, 위염, 위궤양, 늑막염 등의 효능이 있고요. 신경통, 요통, 치통 등 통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곰팡이 등 각종 세균 억제 효과가 있어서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데 아토피, 여드름, 옴, 버짐 등 피부염증에 효능이 있습니다. 인체를 전반적으로 튼튼하게 해주는 강장 효과가 있고 정력 증진에 좋은 약재입니다. 이용 방법은 말린 뿌리를 하루 기준 20 내지 40g, 말린 껍질은 30 내지 50g을 달여서 2, 3회 나눠 마시고 외용할 경우에는 지쳐서 환부에 바릅니다. 음나무 뿌리나 나무 껍질, 장가지 등을 술을 담가 복용하고 음식 재료에 넣어 이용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음나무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